안녕하세요. 꽃이 좋아 story입니다. 작은 옥상 정원에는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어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니 제라늄들은 그늘을 만들어 옮겨줍니다. 옥상은 바닥도 뜨겁고 열기가 대단해요. 그늘지은 곳이 없기 때문에 가림막을 설치해 주었어요. 옥상에서는 바람이 세게 불어서 가림막 설치도 쉽지가 않습니다. 긴 철판 지지대를 부착시키고 사두었던 가림막을 달아주었어요. 이 정도면 한여름에도 도움이 되겠지요. 옥상에서는 다른 식물들은 여름에도 괜찮았었는데 제라늄들만 매우 약했어요. 작은 화분에 있는 제라늄들이 더 약했고요. 오히려 큰 화분에 이중 화분으로 올려준 것만 괜찮았습니다. 이제 곧 장마가 시작인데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서 잘라줘야겠어요. 제라늄들이 있던 빈 공간에는 여름에 강한 천일홍으로 채워줬습니다. 이제 목수국들이 꽃이 피어나고 있어요. 슈가러쉬는 연두빛에서 하얀색으로 변했습니다. 목수국들은 7월에서 10월까지 꽃이 오래 피어 있는데요. 햇볕을 받을수록 점점 더 예뻐집니다. 꽃 크기도 생각보다 크고요. 아이스크림 같은 모양이에요. 목수국은 처음 키우는데 화분에서도 잘 크고 있습니다. 여름에 키우기 좋은 아키메네스들은 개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꽃들이 쉬어갈 때 피는 꽃이라 여름꽃으로 키우기 좋은 것 같아요. 정원에는 봄꽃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게라텀 꽃들도 장마 전에 잘라주었는데요. 시든 꽃을 안 자르니 씨앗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정원 사이사이에 있던 봄꽃 자리에는 늦게 피어난 꽃들과 여름에 강한 꽃들만 남았고요. 아직 정리하지 못한 꽃들도 잘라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장미들은 2차 개화를 시작했어요. 봄에 꽃 지고 나서 잘라주면 꽃이 또 피는데요. 봄처럼 이렇게나 많은 꽃을 피웠습니다. 이건 찔레 장미처럼 피었는데요. 꽃이 지고 또 잘라주면 계속 많은 꽃을 피웁니다. 장미꽃 이름이 데이비드 오스틴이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서요. 혹시 이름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보르도 장미도 다시 개화했습니다. 정원에는 여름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겹 루드베키아인데요. 작년 꽃꾼님께 씨앗 나눔을 받았었는데 다양한 꽃들이 피었습니다. 이제부터 정원에서 자주 만날 꽃이에요. 그리고 대형 금어초인데요. 씨앗 파종을 조금씩 다르게 파종을 했었어요. 금어초는 서리가 내릴 때까지 볼 수 있는 꽃이라서 파종을 한 달씩 나눠서 뿌려주면 늦가을까지 오래오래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앤 여왕의 레이스는요, 이제야 꽃이 피었기 때문에 점점 곁가지들을 만들고 예뻐지고 있어요. 꽃은 레이스처럼 피고 크기가 좀 크게 핍니다. 여름에도 정원에는 꽃들이 참 많아요. 그 중에서 파란 아메리칸 블루가 꽃이 많이 피었는데요. 아메리칸 블루는 꽃이 오전부터 피어서 늦은 오후쯤에는 꽃이 집니다. 그리고 블루 세이지도 예쁜데요.
곁가지가 계속 만들어져서 꽃이 많이 피어 있고요. 숙근 코스모스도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름에도 강한 꽃으로 바꿔가고 있는데요. 엔들레스 썸머 러브 수국도 꽃이 진하게 물들었어요. 목수국들은 지금부터 가을까지 꽃이 핍니다. 특히 엔들레스 수국은 꽃이 더 오래가지요. 장미보다 더 예쁜 것 같지 않아요? 목수국들 덕분에 정원에는 다시 예쁜 꽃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여름 정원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